위기 상황 속에서 평소 안전교육을 바탕으로 생명을 살리고 피해를 줄인 사례들이 뉴스에 종종 보도됩니다. 심폐소생술부터 화재 대응까지 이런 안전교육들을 디지털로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네, 이곳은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인데요. 이곳에서는 디지털과 안전이 만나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체험들을 할 수 있을지 함께 가보실까요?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은 지하철 칠 호선 반포역 역사 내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입장료는 무료이며 체험관을 방문하려면 서울교통공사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. 이곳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에서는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체험을 해볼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이곳에서 특별한 체험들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먼저 브이알 체험장인데요. 이곳에 준비된 브이알 장비를 통해 지하철 화재 가상현실 안전체험과 열차 내 화재 상황에서 승강장 탈출 또는 터널 탈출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지하철 화재 가상현실 안전체험을 했습니다. 브이알 고글을 착용하고 컨트롤러를 들고 가상공간으로 진입했습니다. 가상현실 속에서 폭파 사고가 발생하고 신고와 초기 진압, 대피 순서로 진행했습니다.
서울교통공사역 직원 홍경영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승강장 팔 다시 삼 지점 쓰레기통에 불이 났어요. 직원이 즉시 출동하겠습니다. 소화기 사용이 가능하시면 아래쪽 문을 열고 소화기를 꺼내 초기 진화해 주시고 사용할 수 없으면 가까운 계단을 이용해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
평소 안전교육 영상만을 볼 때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며 실제로 대응하는 부분들이 실제 크게 와닿지는 않았는데 오늘 체험에서는 좀 더 실제 상황처럼 행동하며 화재 발생 시 대처 요령을 숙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곳은 시뮬레이터를 활용한 씨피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마네킹과 모니터가 연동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압박 횟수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저도 직접 씨피알 체험을 해보았습니다. 씨피알의 경우 정확한 동작이 중요한데 평소 마네킹만을 놓고 했을 때보다 시뮬레이터와 연동되니 정확한 동작으로 진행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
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침착하게 심폐소생술을 진행하려면 평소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. 씨피알과 함께 제세동기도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은 전동차 운전 체험 공간인데요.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에는 안전체험뿐만 아니라 이렇게 새로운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 실제 운행되는 전동차와 동일한 운전대로 운전 시뮬레이션 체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. 전동차 운전 체험을 끝으로 체험관의 주요 디지털 체험을 모두 마쳤습니다. 디지털과 안전의 만남은 안전교육을 딱딱하지 않고 즐겁게 풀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체험관 옆에는 서울교통공사 안전홍보관이 위치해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 지하철 사고 유형, 현재 지하철 안전 시스템, 스마트 스테이션 시스템 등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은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을 찾아서 다양한 체험을 해보았는데요. 디지털과 안전이 결합된 체험을 통해서 다양한 위기 상황 속 대처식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그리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서울교통공사 디지털 시민안전체험관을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?